네, 저는 43살 남성이고요. 서울에 살고 있고 직업은 기자입니다.
네. 음.
윤범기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그런 적은 많이 있습니다. <laughs> 그게 이제 요즘 미투 논란이 일어난 이후로는 그런 일이 거의 없어요.
어,
있어도 이제 문제 제기하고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, 사실 그 전에는 이게 남자들끼리 모여있는 단톡방에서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죠.
어, 어,
뭐 야한 동영상, 불법 촬영물 몰카로 추정되는 또 그런 게 유포됐던 유명한 사건들이 있었잖아요.
네.
이제 그런 영상 같은 게 돌아다니기도 하고 뭐 그렇죠. 지금은 사실 이제 그런 거에 대한 민감성이 굉장히 높아져서 뭐 감히 이제 그런 짓을 하지도 못하고 뭐 그랬다가 이제 누군가 지적을 하죠. 근데 이제 몇 년 전만 해도 이 미투 논란이 일어나기 전에는 정말 다른 세상이 아니었나 싶을 정도로 그런 거에 좀 둔감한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 뭐 미투 운동이 요즘 이제 시대의 흐름이 되고 있고 대세기 때문에 뭐 많은 사람들이 따를 수밖에 없다라고 뭐 저는 주로 얘기를 하는데, 근데 또 불편해하거나 좀 너무 뭐 어디까지를 도대체 정확한 기준으로 봐야 되느냐 해서 이제 뭐 혼란스러워하거나 뭐 그런 경우도 많이 있죠. 저는 회사에서 하는 일이 이제 노조 전임자다 보니까 그런 성희롱이나 성폭력 사태 같은 게 사건이 발생하면 제가 이제 그런 걸 다루는 일도 하거든요. 가해자로 지목된 분이 와서 저희한테 이제 억울하다고 이제 호소를 하기도 하고, 또 피해자 쪽에 공감하는 분들이 또 피해자 얘기를 간접적으로 저희한테 전해주기도 하고, 저희도 뭐 사안별로 굉장히 좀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데, 그래도 결국 어쨌든 요즘 이렇게 시대 흐름상 가해자를 엄중하게 처벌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다 결정이 되더라고요.
어.
제가 직접 당한 적도 있고, 이게 뭐냐면 남자가 남자를 좀 약간 그런 성희롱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초년상 때는 이제 이게 기자 사회는 굉장히 강한 위계적인 이제 군대 문화 같은 기수에 따라서 위계 질서가 잡혀 있는데, 이제 한 선배가 타사로 이직을 하면서 지금 환송하는 그런 자리였어. 나는 입사한 지 얼마 안 됐고 완전 막내 기자였고, 그래서 이제 그냥 그 선배들이 부르니까 할 수 없이 가서 그냥 앉아 있었던 거지. 그렇게 이제 친하다고 말할 수 있는 사이가 아니었는데, 갑자기 이제 한 선배가 그 러브샷 하는 분위기 있잖아요. 둘 이렇게 해가지고 누구누구 러브샷 해 이러면 일어나서 이제 러브샷을 하는데, 그 선배는 이렇게 나랑 이제 같은 팀에 있어서 같이 나를 감독하는 그런 역할인 선배였는데, 집단엔 친하다고 생각했는지 아니면 자기가 이렇게 후배를 다 뭐 아우르고 있다, 자기가 통솔하는 후배다 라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는지, 그래가지고 이제 러브샷을 하더니 갑자기 이제 확 이렇게 <laughs> 뽀뽀가 들어온 거죠. 그 이후엔 그런 일은 없었어요. 근데 이제 그 한 10년 전 일이죠 벌써. 완전 막내 기자 시절이니까. 그 선배는 얼마 전에도 만났어요. 그 선배 회사 그만두고 딴 데로 이직했는데 전혀 기억 못해요.
전혀. 그런 일을 나한테 했다는 걸 전혀 의식도 하지 않아요. 당연히 기억도 못하는 것 같고, 그 이후에 이런 방법 그 이런 얘기를 꺼낸 적도 뭐 사과를 하거나 뭐 이런 적도 없고, 저도 뭐 굳이 그걸 가지고 사과를 요구하거나 뭐 그런 적도 없어요. 그냥 이제 되게 불쾌했던 기억으로만 그냥 가지고 있는 거지. 예, 근데 어쨌든 잊혀지진 않더라고요. 그래도. 근데 사실 여성들이 실제로 당하는 성폭력은 이거보다 훨씬 수위가 높고 크니까 뭐 그걸 생각해 보면 뭐 그런데 어쨌든 남자들끼리도 그런 어떤 위계질서, 군대 문화 속에서 종종 그런 일이 일어나기도 하고 당하기도 한다. 예, 그렇습니다. 어쨌든 그런 이야기들을 공개적으로 할 수 있는 시대가 됐다는 건 뭐 좋은 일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전에는 없었겠습니까? 이전에는 훨씬 더 많았겠죠. 근데 말을 못했겠지. 말을 못하고 그냥 지나갔겠죠. 근데 지금은 그래도 이런 얘기들을 할 수 있는 시대가 와서 다행이고, 누구나 다 성폭력의 피해자가 될 수 있으니까 같이 이제 공감해 나가면서 더 이상 우리 사회에서 그런 일은 없어야 된다. 상대방의 어떤 성적인 자기결정권을 침해하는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. 이런 거를 항상 주의하고 조심하면서 살아야 되겠다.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당연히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되겠죠. 요즘 시대의 흐름도 그렇고, 다만 이제 좀 애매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성관계라는 게 굉장히 미묘한 상황에서 벌어지잖아요. 구두로 서로 동의를 하고 섹스를 하는 경우가 얼마나 되겠느냐. 이거를 명확하게 동의라고 하는 거의 기준을 뭘로 봐야 될 것인가. 좀 애매한 것 같고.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우리 사회가 많이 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기본적으로는 그 방향으로 가는 게 맞다고 보는데, 다만 이제 여러 가지 사례들이 좀 축적이 돼야 되겠죠. 판례도 축적이 되고, 근데 어쨌든 사회적인 공감대가 그래도 좀 더 강력하게 이 문제를 바라봐야 된다는 쪽으로 많이 가고 있기 때문에 그에 맞게 조금 더 조정될 필요는 있을 것 같다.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.